한 줌의 재가 되어버린 브레스를 손에 움켜쥐고 분노에 빠진 자가 있었으니 발로르의 부하이자 브레스를 연모했던 스렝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자책하며 슬픔을 가슴속으로 삼킨 후 발로르 부활을 준비 중인 켈시나산 정상의 고대 제단으로 향했죠. 생명의 나무가 라우라의 몸을 감싸는 것으로 부활의식이 시작됩니다. 뒤이어 나뭇가지 끝에 맺힌 빗무리가 제단 위에 에르그로 스며들자 생명의 나무는 점차 시들기 시작했고 이내 가루가 되어 사라져버렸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셀렌과 스렝은 의식이 방해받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합니다. 한편 브리지트가 있는 신의 대장간, 그곳에 뜻밖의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루라바다였습니다. 마하와의 전투 후 왕성으로 복귀하던 중 실력을 버티지 못해 무기가 파괴되었고 새로운 무기를 받기 위해 과거 메르가 언질해준 신의 대장간으로 향한 것이었죠. 그렇게 그는 브리지트가 벼려낸 신의 무기 브류나크를 받아 다시금 주인공 일행이 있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비슷한 시간 보급대의 유일한 생존자인 바락스가 보급물자와 함께 호위를 받으며 왕성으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리가 뭉개진 상태로 시에테에게 발견되어 구조된 것이었죠. 주인공 일행과도 합류하고 보급물자도 확보된 그때 세르아에게 계시가 내려옵니다. 산 정상에서 발로르 부활 의식이 준비 중이라는 것이었죠. 이에 주인공 일행은 전서구를 받고 루와 합류하기로 한 리엘, 스피노스와 함께 켈시나산 정상으로 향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얼마의 시간이 지나 스피노스와 리엘과 헤어진 후 켈시나산으로 향하던 주인공 일행. 그런데 그때 죽은 줄로만 알았던 에녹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는 이웨카 군단이 엘쿨루스의 봉인을 빼앗아갔으며 마하가 진짜 여신이 아니라는 진실을 알아챈 노스폴 군단에게 수작을 부려 자신의 장기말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조롱이 섞인 말투로 전한 후 모습을 감췄죠. 주인공 일행은 방금 마주한 에녹이 이전에 만난 에녹이 아님을 직감했고 에녹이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의 존재임을 추측하며 다시 정상으로 향합니다. 한편 켈시나산 동편, 그곳에서 루와 합류한 리엘과 스피노스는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며 켈시나산 정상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의 앞을 가로막는 군세가 있었으니 바로 셀렌의 서큐버스 군단이었죠. 그녀는 의식을 방해하려는 루의 일행을 어떻게든 막아내려고 했으나 전대의 영웅이자 팔라라로 현현한 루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루의 창에 흉부가 관통당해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둡니다. 같은 시간 스렝의 앞에는 그의 부하들인 자이언트와 인간들의 시체가 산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는 에녹이 수작을 부려 이성을 잃은 노스폴군과 긴 시간 혈투를 벌인 끝에 지쳐 돌 계단에 걸터 앉아 있었죠. 그리고 그의 앞에 주인공 일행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기나긴 혈투에 지친 탓이었을까, 스렝은 주인공의 상대가 되지 못했죠. 그렇게 주인공 일행은 쓰러진 스렝을 뒤로하고 산 정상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먼 발치에서 주인공 일행이 사라진 방향을 바라보며 마하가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